지영아, 요즘 볼은 잘 맞아?
잘은 맞는데 필드 나가서 터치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그래? 터치 나오는 거는 어떻게 안 나와?
뒷땅 많이 나오고
음,
좀 어려운 자리나 공이 어렵게 놓아져 있으면 연습장에선 쉽게 쉽게 치다가 필드 나가서 어려운 상황이 있으면 바로 터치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래? 어떤 상황이 대부분 안 나와? 어떤 피니시라든지 아니면은 심리적인 압박?
음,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냥 좀 뭐 연습장에선 이런 경사도 없으니까 경사나 아니면 볼 위치가 잠겨 있거나 그럴 때 어떻게 쳐야 될지를 잘 모르니까.
음, 음. 아, 그래?
네.
그럼 컨택 일정하게 안 나온다라는 거네?
네.
어, 한번 쳐볼까? 음. 아, 구질은 어때, 나가서는?
나가서는 약간 살짝 들어오는데 미스 나면 저렇게 많이 붙고.
음. 아, 지금 이제 약간 미스 나오는 볼이네.
네.
어, 이런 거는 터치가 괜찮았어?
아니요, 방금은 살짝 뒷땅 나면서 헤드가 다쳤어요.
아, 그랬어? 평지에서는 사실 지금 굉장히 좋다, 샷은.
네.
음. 지금 스윙을 하면서 내가 요즘에 뭐가 고치고 있어서 내가 잘 안 되는 거 이런 거 생각하면서 치고 있어? 아니면 그냥 볼 나가는 구질, 컨택만 생각하면 치고 있어?
연습할 때, 연습장에서 연습할 때는 고치는 거 신경 쓰면서 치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시, 라운딩 나가서는 엄청 많이 신경은 안 쓰는 것 같아요.
아, 그래. 그럼 오늘은 어쨌든 컨택이 안 나오는 부분에서만 신경을 쓰면서 한번 연습을 해보자.
네. 네.
스윙 고치는 부분보다는 우선은 어, 컨택이 안 나오는 거에 대해서만 조금 더 생각을 하면서 쳐보자.
네.
어, 지금 이렇게 컨택이 안 나오는 상황, 그러니까 위치가 안 좋다라고 생각하고 칠 때는 평생, 평소에 중심을 어디다 놓고 쳐?
네. 어, 살짝 왼발에다 놓고 치는 것 같아요.
어, 볼의 위치는 어디다 놔?
볼의 위치는 살짝 오른쪽에 놓고.
아, 그럼 탄도가 낮을 텐데 그거의 영향은 괜찮아?
네.
음.
그거 스핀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아, 그래?
네.
아, 그러면 그린에서 잘 세울 수 있다라는 얘기야? 그렇게 쳐도?
네.
오케이, 오케이. 한번 해보자. 음. 위치가 안 좋아, 지금. 그리고 너는 그린을 목표로 치는 거야.
네.
음.
어, 여기서는 탄도도 괜찮네. 헤드도 바로 들어가고.
네.
어, 이제 어쨌든 나가서 안 되는 동작이 나오는 거니까 우선은 컨택이 나오는 목적으로 들어가고, 볼 뒤에 어, 여기서는 지금 이런 이런 뒤에 놓고 이거를 신경 쓰면서 치는 거야 이제는.
네. 네. 네.
물론 이제 연습장이나 이제 밖에서 인도에서 칠 때는 어, 약간 동전 같은 거를 놓고 연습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
네.
이런 드릴 도구로 이거를 생각을 해가면서 이제 연습을 해주는 거야. 음. 뒤에 플라스틱에 맞지 않게끔 생각을 하면서 이제 스윙을 해줘. 그치. 그렇게 되면은 더 컨택에 신경을 쓸 수 있겠지.
네.
어. 걷어치는 볼이 아니라 이제는 더 신경을 쓰고 어, 볼에 대한 집중력을 좀 더 키워줘. 괜찮으니까.
네.
음. 재영이가 하는 목표보다는 조금 더 낮은 볼이 나와도 될 것 같아.
네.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지금 컨택은 어때?
살짝 걷어맞는 느낌.
아, 걷어맞는 느낌이야? 그럼 지금보다는 땅을 조금 더 칠 수 있는 느낌으로 스윙을 한번 해보자.
네.
어. 왜냐면 코스 나가서는 잔디라는 영향, 그리고 맞결도 있을 거고 바람도 있을 거고 피니시에 대한 부담감도 많을 거야.
네.
여기보다 집중력은 떨어지게 될 거야. 그러니까 어, 나는 공격을 하는 걸 상상을 해가면서 지금 연습을 하는 거야.
네.
어, 어 지금 좋았다. 지금 어떤 이 느낌은?
지금 볼 뒤에만 보고 거기만 채가 거기로만 들어간다고 생각하면서 쳤어요.
어. 아, 그랬어? 그럼 어쨌든 지금은 컨택이 잘 나왔던 거야?
네.
어, 오케이. 이제 여기서는 유리한 게 어쨌든 여러 가지 모드에서 연습을 할 수 있고, 지금은 이렇게 연습을 했지만 이제 경사면 모드라는 게 있어.
네. 네.
경사면 모드에서 한번 쳐보자 우리.
네.
그래서 내리막으로 해놓고 하면은 중심이 아까 얘기한 대로 재영이가 얘기한 대로 <clears throat> 왼쪽에다 실어주고 상체가 뒤로 가면 뒷땅이 나올 수 있잖아.
네.
뒷땅이 안 맞는 목적으로 치는 거야 지금처럼.
어.
정확한 컨택을 위주로 치는 거니까 한번 쳐보자.
네.
로딩 중입니다. 경사 연습을 시작합니다. 스윙 플레이트 선, 스윙 플레이트가 움직이도록 주의하세요.
코스랑 똑같은 상황이다 생각하고 생각보다 경사가 심할 거야.
네.
이럴 때는 임팩이 들어갈 때 뒤에서 맞으면 안 되고 아까 플라스틱 놓고 쳤던 것처럼 볼이 정면에서 맞고 볼 뒤에만 가격한다라는 생각으로 하는 거야.
네.
음, 한번 다시 해보자.
네.
음, 탄도가 굉장히 낮아지지.
네.
어.
음.
내리막이니까 당연히 탄도가 낮은 거고, 여기서는 지금 약간 걷어맞는 느낌이 나오거든.
네.
그거는 조금 더 줄이려고 노력해보자.
네.
어.
뒤쪽에서 맞지 않고 볼이 정확하게. 그래, 좋았어. 이런 느낌으로. 지금은 어땠어?
지금은 되게
응.
헤드가 바로 들어가면서 맞았는데 몸이 좀 덜 돌아서 열, 살짝 열린 것
어. 아, 열려 맞았어? 어, 그거는 재영이 느낌이 더 중요한 거니까. 근데 여기서 지금 중요한 거는 목적은 어쨌든 컨택이야.
네.
정확한 컨택을 넣을 수 있는 게 목적이니까 볼이 정확하게 들어가는 것만 신경 쓰면서 한번 스윙을 해줘.
네.
음. 몸이 뒤로 처지지 않는 게 목적이야. 음. 그래, 좋아. 이렇게.
네.
어, 지금은 얇게 맞지도 않은 것 같은데? 괜찮아 보이는데?
네, 지금 터치 괜찮았어요.
어, 지금 같은 스윙을 해줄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
네.
<clears throat> 좋았어. 어, 이렇게 해주고 다시 평지 모드로 가보자.
네.
평지 모드로 가고, 어, 잠깐만 저 드릴 훈련 한번 먼저 해보자. 저 드릴 훈련은, 음, 드릴 훈련은 채 놓고, 채 놓고 여기에 어깨를 껴줘. 어깨를 껴주고 반대로 위에로, 어깨 위에로, 어, 어깨를 껴주고 백스윙에서 임팩트 피니시까지 넘어가 주는 거야, 중심이.
네.
그러면은 오른쪽에서 중심이 안 남게 되지.
네.
어, 한번 들어가. 아, 그렇지. 그렇게 이쪽에 남아있지 않고 중심이 넘어갈 수 있게끔 유지하면서 들어가는 거야. 어, 좋아.
네.
이런 느낌으로. 그렇지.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다섯 번만 더 해줘. 음. 중심이 넘어가는 느낌은 나오니?
네.
어, 중심이 뒤에다 남지 않는 게 목적이야, 우리는 지금.
네.
로딩 중입니다.
그렇지. 그렇게 하면은 적어도 뒤에서 걷어맞는 볼은 안 나오게 될 거야. 오케이. 일로 와봐, 이제. 이쪽에 와서 이제 아까 했던 그 샷 연습을 다시 해보는 거야.
네.
음.
로딩 중입니다.
이제 정확한 컨택이 나오나 안 나오나 다시 한번 확인해보자.
네.
스윙 and 샷 연습을 시작합니다.
음. 지금 컨택 어땠어?
지금은 컨택은 좋아하는데 헤드가 살짝 다쳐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정확한 컨택이 지금 중요한 거야.
네.
음, 그 생각만 해가면서 시작. 임팩이 들어갈 때 뒤에서부터 맞는 게 아니라 볼이 정확하게 맞는지 안 맞는지만 체크하면서 연습해줘.
네.
어.
지금은?
지금 되게 좋았어.
아, 좋았어? 이런 느낌으로. 어. 재영이가 코스 가서도 물론 구질에 따라 드로우가 걸릴 수도 있고 페이드가 걸릴 수 있겠지만 정확하게 맞아야 그 구질을 활용을 할 수 있는 거잖아.
네. 네.
어, 그 느낌을 제일 살려줘야 돼, 지금은. 지금은 어땠어?
지금도 터치 되게 좋아.
괜찮았어? 어, 이런 느낌의 연습을 자주 해주면 좋을 것 같아. 다시 한번 컨택 나오는 연습 다시 한 번만 하고 샷 한 번 하고 이제 마무리 한번 해, 마무리하도록 하자. <clears throat> 이걸로 세 개만 더 쳐볼까? 음, 이걸로 세 개만 더 쳐보고 뒤에서부터 맞지 않고 볼이 정확하게 맞는 느낌 유지해주고. 오, 좋았어. 근데 이게 참 웃긴 게 내리막 경사나 지금처럼 약간 물체가 있어서 뒤에를 의식하게 되면 탄도가 좀 더 낮아져.
네.
근데 그렇지 않고서는 볼이 많이 뜨긴 하거든.
네.
근데 볼이 뜨는 게 나쁜 건 아닌데 컨택 나올 때는 어, 조금 더 신경 쓰면 좋겠다, 지금처럼.
네.
어. 중심의 변화가 안 생기게끔 왼쪽에서 임팩이 될 수 있는 느낌을 유지하는 거야.
네.
음. 음, 좋아 보인다. 어, 이렇게. 이게 원래 구질이구나.
네.
어. <clears throat> 칠 번 아이언이지?
네.
어, 거리가 되게 멀리 간다. 음, 중심 위치 좋고. 어, 좋았어. 이런 느낌의 샷을 해줘.
네.
그리고 그냥 다시 <clears throat> 가자. 음, 좋아. 컨택 나오는 거는 평상시에도 괜찮을 것 같아.
네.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의 연습을 하면서 이제 자꾸 부족한 부분들은 채우도록 해야 돼.
네. 네.
어. 스코어가 이런 데서, 그러니까 뒷땅으로 잃거나 정확하게 안 맞아서 실수가 나온다라고 그러면 사실 억울하잖아.
네.
이제 앞으로 시합을 나가게 되면은 굉장히 안 좋은 위치들이 많을 거야. 디보트도 많고 어, 뭐 잔디도 죽은 데도 많을 거고 앞으로는 많을 거야. 그러니까 그런 위치가 나오면은 이런 연습을 통해서 일정한 샷을 더 하기가 좋을 거야.
네.
알았지? 그리고 오늘 연습했던 거 저 플라스틱을 놓고 하든 동전을 놓고 하든 그거랑 어, 내리막 경사 모드랑 아까 저 밴드로 하는 운동을 앞으로 이 주 동안 하고서 이 주 후에 다시 재영이가 피드백을 주면 좋겠어.
네. 네.
알았지?
네.
오케이. 음, 수고했어.
수고하셨습니다.